안녕하세요. 오늘 아침 다들 계좌 확인하시고 깜짝 놀라지 않으셨나요? 밤사이 뉴욕 증시에서 그야말로 역사적인 대기록이 작성됐습니다. 그동안 설마 갈까? 했던 그 숫자, 다우존스 산업평균지수가 사상 처음으로 오만 포인트 고지를 점령했습니다. 사만 오천 선을 넘은 지 불과 열다섯 개월 만에 이뤄낸 쾌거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번 상승이 더 의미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단순히 기술주 몇 개가 끌어올린 시장이 아니라는 점이죠. 과연 간밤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건지 오늘 영상에서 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마감 스코어부터 보겠습니다. 현지 시간 이월 육일 다우지수는 이 점 사칠 퍼센트 오른 오만 백십오 점 육칠로 마감하며 역사적인 이정표를 세웠고요. 에스앤피 오백과 나스닥 역시 이 퍼센트 안팎의 급등세를 보이며 그야말로 불기둥을 세웠습니다. 사실 지난해 시장의 주인공은 누가 뭐래도 에이아이였죠. 기술주 독주 체제였습니다. 하지만 이번 다우 오만 돌파의 핵심은 이제는 골고루 간다는 겁니다. 투자자들이 에이아이 너무 오른 거 아니야? 라는 고점 부담을 느끼면서 포트폴리오를 다변화하기 시작했고, 그동안 소외받았던 전통의 우량주, 제조, 금융, 헬스케어 같은 경기 순환주들이 빛을 발하기 시작한 겁니다. 실제로 이날 다우지수 서른 개 종목 중 단 두 개만 빼고 스물여덟 개가 모두 올랐다는 게 그 증거죠. 그렇다고 기술주가 죽었냐? 절대 아닙니다. 잠시 숨을 고르던 반도체 섹터가 화려하게 부활했습니다. 대장주 엔비디아가 칠 퍼센트 넘게 급등했고, 브로드컴, 에이엠디 같은 주요 종목들도 폭발적인 상승세를 보여줬습니다. 시장은 에이아이 산업의 성장성을 여전히 믿고 있고, 최근 조정으로 가격 매력까지 생기자 다시 저가 매수세가 몰린 거죠. 한 전문가는 이를 두고 자금의 이동은 불안 요인이 아니라 건강한 시장 재조정 과정이라고 평가하기도 했습니다. 물론 모든 종목이 웃은 건 아닙니다. 아마존은 실적이 기대에 못 미치면서 오 퍼센트대 급락하며 투자자들을 울렸지만, 반대로 항공주는 탄탄한 실적을 바탕으로 업종별 상승률 일 위를 기록하며 날아올랐습니다. 정말 확실한 실적 장세가 펼쳐지고 있는 거죠. 시장을 짓누르던 막연한 불안감도 사라졌습니다. 투자자들의 공포 심리를 보여주는 브이아이엑스 지수는 하루 만에 십팔 퍼센트 넘게 급락하며 안정을 찾았고요. 소비자 심리 지표는 개선됐고 삼월 금리 동결 가능성도 높아지면서 긴축에 대한 우려도 한풀 꺾였습니다. 경기 연착륙에 대한 자신감이 시장을 들어올린 겁니다. 정리하자면 이번 다우 오만 돌파는 특정 테마에만 쏠리지 않는, 편식하지 않는 건강한 상승이라 더 의미가 큽니다. 반도체의 성장성과 전통 우량주의 방어력이 멋진 조화를 이룬 하루였습니다. 다만 아마존의 사례에서 보듯 실적에 대한 시장의 눈높이는 여전히 높습니다. 앞으로 발표될 기업들의 성적표 꼼꼼히 체크하시면서 성공 투자 이어가시길 바랍니다.